새끼들 봐라.
아, 얘들아 뭘 쫄아. 그냥 이렇게 가면.
오!
뭐야?
아, 좀, 좀.
얘들아, 얘들아.
야. 저 팀 갇혔어, 병현이.
어?
뭔 소리야? 너희가 갇힌 거지.
예.
너희가 갇힌 거지.
아, 그런가?
얘들아 잘했어.
야.
뭐야?
어? 야, 뭐야?
어? 어?
어?
야.
야, 야. 야, 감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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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복사해서 다시 만들.
감염됐어.
오, 씨. 야, 감염당했어.
감염됐다고?
감염됐어. 감염됐어. 나가야 돼.
진짜로?
어, 나가야 돼. 어, 조졌다.
종현, 너무 어두워.
도망가! 형이랑 도망가자고.
어? 야, 이거 미소리?
어?
현우,
들었어?
어, 들어.
현우, 꿈은 또 어디 있어, 지금?
뭐라고 인기?
어?
이백까지만 망기.
아니! 아니!
<laughs>
오고 있어.
어, 어, 씨.
뭐? 오, 야, 야, 어, 이건 불 좀 켜줘.
어, 씨. 어.
야, 야, 야,
<laughs>
야, 야, 오, 야.
어.
다시.
야, 기다려, 민기. 내가, 내가 우리 모두를 살릴게.
야, 근데 뭐, 뭔 소리?
받아라!
오.
야, 너 어디로
소리치네.
이
어디?
아, 배불러, 씨발.
개무섭게.
아, 좆같다.
어디?
<laughs> 아니, 욕만 하냐, 씨.
야, 뭐 있어.
뭐가 있어?
발소리가 들려.
정신아, 어?
어?
어? 병 나 그거 줘.
소리쳐 부르. 어, 야, 형은 내가 좁힐게.
아니,
아, 아,
어?
내, 우리 얘기야, 씨발!
내 얘기야.
<laughs> 내, 내 거야.
영민 존나 웃겨. 개새끼야. 어, 야, 오, 야, 야,
아, 미친놈.
딴 모드인 것 같은데.
왜 저래?
다른 모드야.
오, 씨발.
어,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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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야, 문을 쳐. 야, 제발 열어줘. 미안해, 열어줘. 야, 진짜 갔어, 이 개새끼들아? 야, 제발 열어줘, 진짜. 안 그렇게. 칠하다. <laughs> 온?
미친 새끼. 어떻게 살았어, 씨.
어, 뭐야? 동아 살았어? 아.
아, 나도 같이 살자, 미친 새끼.
아, 나도 그냥.
나만 살 거라고. 야, 설마 삐진 거 아니지, 그냥. 야, 브레이크, 브레이크! 또라이냐, 그냥. 응?
여러분, 나 아까 어떻게 살았냐, 브레켄. 난 살았다. <laughs> 형, 소리 납작하게 만들었어. 어, 찾았다. 안녕.
야, 이 새끼 어떻게 살았어?
<laughs>
뭐야?
얘 왜 살아?
현웅 너만 죽고, 현웅 너만 죽고 난 살았다.
뭔 소리야? 나만 들었어?
얘들아, 코어 뽑는다. 병씨.
그 짜증나.
야, 야, 이 새끼 죽이자.
저거가 아니야.
야, 얘 죽여.
야, 미안. 야, 얘, 얘 죽이자.
해봐, 해봐. 오?
씨발, 한번 확인해보고. 잘 살아있네.
이거 봐봐.
어, 뭐야? 어, 존나 잘.
이 새끼 죽어 있어.
너 약해.
오오.